또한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으로 연명하면서 빛나는 수도생활을 했던 그의 신앙의 태도를 보고 많은 이들은 존경하게 되었죠. 일반 유대인들은 물론 제사장, 제사장들까지도 그에게 혹 당신이 오시라고 한 메시아가 아닌가 하고 물어볼 정도로 세례 요한은 유대인들에게 훌륭한 인물로 비춰졌습니다. 제사, 제사장과 랍비의 대표가 찾아와 직접 세례 요한에게 다가와 묻기도 했습니다. 네, 많은 유대교 지도자들이요. 유대인들에 있어서의 세례 요한에 대한 관점을 보게 되면 명문가 대제사장 사가랴 가정에서 태어났고 기적적인 탄생의 이야기가 있었으며 또한 그의 개인적인 모든 빛나는 그 신앙생활을 봤을 때도 그 당시의 사정을 놓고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예수님의 모습과 세례 요한의 모습을 비교했을 때에 과연 그들이 누구의 말을 더 믿을 수 있었을 것일까요? 그것은 당연히 세례 요한의 말이었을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 없었고 세례 요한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죠. 따라서 유대인들은 세례 요한을 엘리야라고 하신 예수님의 증언보다도 자기는 엘리야가 아니다라고 부인한 세례 요한의 말을 더 믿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네, 보십시오. 그리하여 예수님의 증언은 그가 스스로 메시아로 자처하기 위한 일종의 거짓 증언, 위증이 되고 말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자연히 망언자라고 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사기꾼이라고 저주를 받게 됩니다.